안녕하세요. 구월 십일일 수요일 달려라 주식입니다. 자, 오늘도 장은 굉장히 약했습니다. 음, 위에 꼬리가 더 긴 십자 도지 형태죠. 영 점 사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거래량은 어제보다 조금 많았습니다. 근데 십자 도지 형태로 아직 위아래로 방향을 못 잡은 형태다. 아마 오후 들어서 조금 빠졌을 겁니다. 전체적으로. 예, 오후 들어서 전체적으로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이고요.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기 때문에 <laughs> 섣불리 이렇게 매매하기가 좀 힘든 상황이고요. 요 지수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저는 제이씨현 시스템이라는 종목을 종가 매수했는데 그거 빼고 나머지는 그냥 다 놔뒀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콜마홀딩스 오늘 장중에 삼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다 조정받았고요. 거의 지수 모양 그대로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오히려 이런 화장품 회사 종목들은 지금 오늘 살짝 조정받은 자리에서 매수를 좀 할 만하다. 이 밑으로가 거의 바닥이 좀 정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팔천백 원, 아, 요 정도 가격대 매수할 만하다고 보이는데, 아, 기왕 뭐 장이 이렇게 약하니까 굳이 몇 푼 벌려고 했다가 <laughs> 또 물리면 피곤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음, 될 수 있으면 여러분들 다 추석 전까지는 그냥 관망하는 걸로 움직임의 흐름만 좀 본다 이런 측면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석 전에 익사이팅한 그런 급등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단, 요거 단타로는 뭐 지금 화장품 종목은 이렇게 큰 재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추석 지나고 나서 상승 모멘텀 받으면 아, 올라갈 수 있는 요 모양 자체가 바닥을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볼만하다 이런 측면으로 말씀드릴게요. 아, 네온테크하고 제이씨현 시스템이 이제 드론 관련주였는데 네온테크가 어제 좀 더 강했습니다. 음, 오늘 아침에도 육 퍼센트 상승으로 시작해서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분봉으로 보면 거의 이게 오 분봉이니까 그 오 분 만에 뺀 겁니다. 예, 오 분, 삼 분봉을 한번 볼까요? 거의 뭐 한 오 분 만에 빼버리는 상태니까 그 초단타로 아마 접근했으면 수익이 좀 났을 수 있는데 쉽지 않죠? 아, 근데 어쨌든 이렇게 밑에 꼬리를 달고 올라온 형태입니다. 쭉 뺐다가 쭉 뺐다가 밑에 꼬리 달고 위로 올라온 형태고요. 아, 이 종목하고 사실 제이씨현 시스템하고 둘 중에 어느 걸 들어갈까 하다가 종가에 저는 제이씨현 시스템을 매수했습니다. 얘도, 얘는 좀 더 오늘 약하게 이렇게 쭉, 쭉 밀려 내려온 형태인데 밑에 꼬리 이제 종가 부분에 달고 올라온 형태입니다. 근데 저는 이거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요 양봉의 반 정도 정도에서 이렇게 한번 걸려주고 걸리면 다시 한번 상승 나올 수 있는, 아, 어제 상한가 간 형태는 얘가 더 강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걸로 한번 골랐고요. 솔직히 이런 건 찍기죠. 뭐 어떤 게 뭐 똑같이 이거 전날 걸로 놓고 보면 요거 이 형태였던 거고 얘는 이 형태였던 건데 다음날 어떻게 모양이 나올지 맞추는, 저는 어쨌든 제이씨현 시스템을 좀 찍었다. 대응 방법은 여기 한 삼천사백 원이 양봉의 절반 정도 되거든요. 어, 여기 정도에서 버텨주는 모습 나오면 추가 매수 한번 하고 이 밑으로 무너지면 손절 치는 걸로 그렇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 정도까지만 볼 생각입니다. 금요일, 내일하고 모레 정도까지만. 만약에 빠지면 여기서 삼천사백 원 부분에서 조금만 샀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담아보고요. 여기서 더 무너지면 손절하고 여기서 버텨주면 이제 한번 상승을 보는 걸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필에너지가 오늘 상승이 꽤 많이 나왔었습니다. 십사 퍼센트까지 나왔는데 요즘 계속 다 대부분의 형태들이 이렇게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형태가 많습니다. 장이 약하다 보니까 아, 윗꼬리 달고 내려온 형태가 많고요. 아, 갑자기 상승이 요 시간대에 나왔죠. 이게 한 시 정도, 예, 한 시 정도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아, 윗꼬리 달고 좀 내려온 형태고요. 아, 오늘 샀어야 되는데 <laughs> 지나놓고 나면 그렇죠. 제가 요 자리에서 정말 사고 싶은 자리다 말씀을 드렸는데 지수가 약하다 보니까 손이 언뜻 안 나갔습니다. 지금 저는 뭐 여기 삼만 원, 아니 이만 일, 이천 원대에 이만 천 원대에 아마 보유 중인 물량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기 좀 부담스러운 가격이고요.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그냥 놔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뭐 좀 그 방향성을 좀 확실하게 잡아야지 강력하게 매수도 하는데, 아, 불안불안합니다. 그냥. 예, 에이치비테크놀로지도 오늘 상승이 많이 나왔다가 십사 퍼센트 정도 나왔다가 위에 꼬리 달고 내려왔습니다. 오늘 우리 종가 저기 목표 수익반 분들은 오늘 본전 부분이 왔었는데요. 이렇게 윗꼬리 달릴 줄은 몰랐죠. 저도 이게 요 부분 정도까지만 이렇게 됐으면 한번 더 치고 올라가서 삼천 원 이상 부분에서 매도할 생각이었는데 윗꼬리를 좀 많이 달았습니다. 근데 나쁘게만 볼 건 아니고요. 오늘, 어, 와이씨캠, 와이씨캠이 아마 상한가를 갔었습니다. 쭉 열두 시부터 해서, 어, 유리기판 관련주입니다. 네, 상한가 갔다 이렇게 끝에 말리고 내려왔고요. 한 십 퍼센트 빠져서 마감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필옵틱스, 얘도 비슷하죠. 얘는 상한가까지는 못 갔었는데 이렇게 종가 부분에 빠지면서 내려왔고요. 몇 프로 갔었죠? 상한가 조금 밑에서 빠졌네요. 얘는. 그 다음에 제이엔티씨, 얘도 위에 꼬리 달고 내려온 형태입니다. 유리기판주가 다 움직였습니다. 뭐 누가 대장이냐, 옛날에는 필옵틱스가 대장이었는데, 어, 또 한동안 제이엔티씨가 또 한동안 대장 역할 한 적도 있었죠. 그리고, 어, 그 뒤에 이제 와이씨캠이 또 이제 이렇게 움직였었는데, 에이치비테크놀로지도 거의 뭐 그래서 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비테크놀로지도 얘네들 움직인 것만큼 이상은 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매도가를 한 삼천 원 정도 보고 있고요. 근데 지수가 약하다 보니까 원래 이런 자리에서 튀어 올라가줘야 될 자리인데 이왕 좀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은 매도해 놓은 상태니까 만약에, 어, 우리 매수가보다 밑으로 내려온다, 매도가보다 밑으로 내려오면 다시 담던지 한번 방향성을 좀 보면서 결정하겠습니다. 에이치비솔루션은 좀 약하고요. 얘는 이거 에이치비테크놀로지 따라서 좀 움직인 건데 어제 그제 움직인 게 좀 그런 건데 오늘은 좀 약합니다. 어, 길게 봐서는 지금 매수 자리인데 뭐 이런 종목이 한두 개가 아니죠. <laughs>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민테크 오늘 그냥 봐, 여기서 버텨줬다 이런 모습이고요. 아, 민테크 당분간은 그냥 이렇게 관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디알텍이 상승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게 장중에 십이 퍼센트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요. 여기 살만한 자리죠. 지금 살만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살만한 자리고 오늘 위에 꼬리도 꽤 나왔고 했기 때문에 한번 살만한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희 목표 수익반에서는 삼천팔백 원 부분에 매수를 했었습니다. 여기 많이 빠져 있는 상태죠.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인데 지금 예수금은 이십 퍼센트를 마련한 상태인데 아직 매수 사인을 안 드리고 있습니다. 좀 지수가 돌리는 걸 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어, 아무것도 안 사면 손해를 안 보죠. 근데 물론 주식 한다는 게 손해 보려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상, 어, 이익 보려고 하는데, 어, 요즘은 워낙 이제 장이 약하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하게 보고서 최소한 요런 모습이라도 나오는 걸 보고서 매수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 이틀 남았습니다. 추석 전까지. 추석 지나고 좋아진다니까, 어, 그런 마음으로 좀 잘 버텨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